가자!
3 2 1 go!
이자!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야, 일본은 그냥 골 넣었어.
아, 씨발 이거 뭐야?
드러내수가 김민재가 있으면 막았을까?
김민재 있어서 저거 안 했을걸요?
다시 한번 돌려받는 손흥민 오른발로 감아 올렸습니다.
왜?
사이드가 없다.
아.
근데 그 너무 붙어 있었어.
야야야!
와.
크로스 잘
처리했습니다.
어,
야, 우리만 이기면 돼. 이제 우리만 이기면 돼.
한 골 넣었네.
우리만 이기면 돼.
그래, 우리만 이기면 돼.
우리만 이기면 돼.
자, 이강인 올렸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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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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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야!
이강인.
아니, 너무 아파. 진짜.
호날두. 아니, 그건가 보다. 우리나라 노쇼해가지고 미안해가지고.
이야기만 한 번 더 해줘.
오!
씨발.
오!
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너 웬일이야?
미친놈아!
야,
근데 야,
아,
근데 2대0으로 이기면 안 되는데?
아, 그래? 아니.
곽튜브네.
그러네? 곽튜브 아니야? 밴드로 같이 할 수 있어?
저희 초대받았거든.
와!
와! 호날두가 또 올라갔어.
김승규.
와! 진짜 사람들이 12대 10인가 이러는데.
야, 벌써?
아, 오케이.
아, 진짜 세게도 못 치겠네.
자, 가자.
자,
안녕하세요.
잘 막아줘야 합니다.
뭐야?
자, 조규성이 떠봤습니다만 공이 그대로 튕겨나갔습니다.
아, 이제 5분 지났어.
자,
그래.
와!
편!
아웃 아니야?
우리 형 호날두.
옵사이드야.
걔네 그냥 옵사이드야.
손흥민!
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아, 햄 있어.
와!
오, 황희찬 좋아.
황천! 아,
아, 안 되는데.
아.
네.
아, 안 되는데.
안 돼, 나도 보고 싶어.
그래, 다 도움이 될 텐데.
아! 아, 씨발, 섀도우를 왜 아무도 안 하냐?
아니야?
안 보여서 안 보여.
우리 형.
야, 난 여기 짝짝짝짝짝 대한민국!
형!
대한민국!
그래도 6분 동안 골 돌리다 끝나겠지. 올라가, 올라가. 야, 가자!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야, 가자, 가자!
빨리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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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황희도 어디 갔어, 개새끼. 또 뺐어, 또 뺐어. 자, 뭐 덕국지 섹시. 좋아, 좋아, 좋아. 침착해. 와, 황희찬.
야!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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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자, 침착해. 침착해. 야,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루과이, 우루과이, 우루과이. 야, 우루과이.
그리고 핸드폰, 8분이거든.
진짜 난리 났네 경기를.
아니야, 그만 뛰고 2분 남았. 아니, 더
우루과이 넣으면 안 돼. 우루과이 넣으면 안 돼.
오! 오!
제발.
좋아, 좋아. 다 끝까지 가야지.
좋아.
한국! 한국!
야, 어떻게 16강 들어갔냐?
미쳤다. 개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미쳤어.
와, 16강 올라갔어. 올라갔어. 효민이 울어. 아씨.
와.
사. 오케이. 와, 16강에 올라갔어. 16강에.
와, 미쳤다.
와, 이거 너무 반전의 반전이다, 이거는.
와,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자, 승리 소식.
야, 말도 안 된다, 이거.
야, 우리 승리야. 뭐야?
일로 와.
형, 빨리 와요.
뭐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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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야.
여기야.
하나, 둘, 셋.
16강.
야!
아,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와.
어디 거기서 아니 거기서 밀려 황희찬이.
나 남의 경기 이렇게 떨면서 보고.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거 야, 저 새끼 해본 적 없어서.
나도 그라지 한번 뛰고 싶다.
아, 진짜 이거는 남의 팀에만 있지 우리 팀에는 없는.
아, 토할 것 같다. 미쳤다. 아씨.
소리 너무 질렀어.
야, 진짜 토할 것 같아. 아씨. 소리 너무 질러가지고. 와, 손흥민 패스로 황희찬이 넣을 줄은 옛날부터 생각을 했던 건데.
그렇게 뛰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진짜 이런 결과.
자, 대한민국이 승리했습니다. 자, 바이바이.
아, 예, 승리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질문이 별로야. 딴 거 이겼으니까.
아, 질문이 별로다. 오늘 경기의 키 플레이어는 누구였냐?
자, MO에는
호날두, 호날두.
주변에서 호날두라고 하는데 황희찬이다. 오늘은 황희찬의 젖꼭지가 다 했다. <laughs> 걔가 그거 하려고 골 넣었나 보다라는 생각이 드는.
젖꼭지 보여주려고.
와.
최고의 수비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최고의 수비수는 1어시 1 클리어링의 호날두.
아!
<laughs> 호날두가 3년 전 빚을 갚았다.
한국의 최고 수비수는 호날두였다. 아, 노시의 빚을 갚았다.
3년 전 빚을 갚고 드디어 우리 형으로 돌아왔다. 날두 형 돌아왔구나.
이제는 뭐 노쇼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아니 우리 형은 다 용서해 주는 걸로 합시다.
아, 용서해 주는 걸로.
용서해서 이제 은퇴인데 과거 청산하자고.
과거 청산.
과거 청산하고 오늘 할 만큼 다 했어. 다 했습니다.
아, 청산 쌉 가능?
쌉 가능. 오늘 쌉 가능.
아, 오케이. 브라질을 만났을 때는 누가 나왔으면 좋겠다.
이강인이랑 황희찬이랑 양 사이드 놓고, 아니다. 왼쪽에 호날두, 아 호날두 왼쪽에 손날두.
아, 왼쪽에. 아, 그러면 16강을 새벽 4시인데 볼 수 있어요?
아, 봐야죠, 봐야죠. 새벽 4시라도 봐야지. 새벽 3시까지 우리 가게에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새벽 3시까지 우리 가게로 오시면 술 먹으면서 워밍업 하다가 새벽 4시에 같이 응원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지난번에 이상형 얘기하다가 편집됐는데
아, 이상형은 뭐예요?
내 첫사랑.
멀리서 오셨는데 그래도 한 말씀 해주셔야죠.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
아, 뭐가 제일 인상 깊었던 드라마 장면이었어요?
우루과이가 가나를 이긴 거?
아, 우리나라 키플레이어는 누구였습니까?
<laughs>
잘한 선수는 솔직히 말하면 황인범이라고 생각합니다. 황인범이 제일 열심히 뛰었지 않나. 제가 황인범 싫어하는 거 아시죠?
어떻게 넣어줘요?
정우영도 싫어합니다. 이제는 황인범, 정우영 애들이 이제
인터뷰가 너무 재미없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내가 이거 넣을 거야. kimFaCer 악성팬.
오늘의 MOM은 kimFaCer다.
축구보다. 아,
kimFaCer가 정말 잘해요.
뭘 잘했어요.
야, 앉아 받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16강을 올라가가지고 사실 기대를 한
진짜 월드컵에 4경기 보는 게 전 4경기 볼 수 있는 거야.
요만큼 했는데 올라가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 시간이 2시 46분인데 오늘은 못 잘 것 같아요.
3, 4위전까지 다 한 거야. 그게 엄청난 거야. 진짜 히딩크 그거 어디서 볼 거야?
너무 재밌었고 그냥 주구장창 올라와서 보겠습니다.
아니 어디서 볼 거야?
너무 지방방 소리 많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뿅!
어? 여기서 봐야지. 딴 데서 어디 열 데가 얼마나 있겠을까? 아니.